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크록스 슬리퍼입니다. 모든 캠퍼들이 즐겨 찾는 제품입니다. 저도 이거 말고 작년인가 재작년에 산 제품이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올린 이유는 작년에는 이 하락장이고 해서 제가 공홈에서 안 사고 11번가인가 G마켓에서 정식 가격에 비해 한 절반 정도 가격에 파는 게 있어서 그거를 샀습니다. 근데 그거를 사고 신어보니까 뭔가 정품이라고 하는데 파는 사람은 신는 내가 봤을 때는 찝찝한 게 있어서 뭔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. 그리고 요 부분이 제 건 다 뜯어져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쪽팔려서 제 스스로가 너무 떳떳하지 못해서 저는 안 신었는데 와이프는 잘 신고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와이프가 너무나도 잘 신고 다녀서 그래 이번에는 공홈에서 정식 가격에 69,000원으로 해서 다시 사자 해서 이번에 샀습니다. 그래서 다시 사고, 그래서 제가 원래 가품을 싫어하는데 그래서 이 참도 보면 11번가나 그런 뭐 그런데 뭐 이런 쓰레기 같은 데에서 가품 많이 팝니다. 이런 참도 정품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것도 보시면 부드럽습니다. 이것도 세일해서 사긴 했는데 매우 만족스러워요. 패브릭으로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보시면 이렇게 아보카도랑 손바닥 참도 더 사고 싶었는데 뭔가 아까운 것 같아서 일단 와이프 것만 샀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 캠퍼들이 보통은 많이들 이 크록스 제품을 많이들 사용하세요. 왜냐면 이 캠핑장에 가면 흙먼지나 이런 게 많이 날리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보호하고, 뭐 세척장이나 샤워장 갔을 때 물기나 이런 거에 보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적합한 것 같습니다. 저는 근데 사실 이게 가품인 것 같은 거 사고 나서 한번 신고 안 신었는데, 그래서 보통은 뭐 그래서 제가 평소에는 우포스 슬리퍼 신었는데 그것도 뭐 편하다고 하는데 그냥 그렇습니다. 일단 크록스 나쁘지 않아요. 이게 그 일반 고무줄 타입이 있고 이게 있는데 요게 포인트 아주 훌륭합니다. 그리고 뭐 그 많은 분들이 그 인터넷에서 이 저렴한 거 사는데 냉정히 말씀드리면 큰 차이는 모르겠어요. 이 정품도 보면은 이 마감이나 이런 게 손톱에 더러운 거 아니, 마감이나 이런 게 이 썩 좋지만 않습니다. 그렇지만 내 스스로 이 뭐랄까 세일 안 받고 당당하게 69,000원 결제했기 때문에 뭔가 자신감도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우 추천드립니다. 저 와이프도 이거를 집에서 신고 다니더라고요. 실내화로. 저희 집에서는 항상 실내화 신는데 이게 편하다고 집에서 실내화로 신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커플 슈즈로 신발로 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다른 거는 좀 이 오글거릴 수 있는데 이 크록스 커플 슈즈는 굉장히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게 이번에 나온 컬러인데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데 영 마음에 안 들어서 이 검은색으로 사서 이렇게 샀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신었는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웬만하면 추천드리는 게 이 매장에서 정가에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 조금 싸고 뭐 좀 어떻게 하면 싸게 가성비 찾아볼까 이거 뭐 가난한 애들이 하는 거니까 정가에 사시길 추천드립니다. 저도 이 어찌됐건 추천드립니다.